미안해요.
똑바로 얘기하라 그랬지, 울지 말고. 그랬어요, 안 그랬어요?
그랬어요.
잘할 수 있지?
네.
화이팅! 일어서. 뭐가 안 좋았어요?
아빠가
어? <coughs> 다시.
아빠가 우는 하는 거.
그러면 아빠 못 움직이니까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야지. 그럼 울면 어떡해 남자가. 그래 안 그래요?
그래요.
아빠 생각은 그런데 준성이 생각은 어때?
왜 전화가 안 돼요?
그래요.
준성이 생각도 그렇지?
네.
아빠 잘할 수 있죠?
네.
화이팅! 약속해.
꾹꾹 약속해요.
그만 찍고 차려!
입원을 하라고?
차를 타고 차려!
몇 가지 정밀 검사를 더 해봐야 하는데 아예 입원해서 아침부터
좀 쉬어! 차려! 공개!
충성.
병상에
하나!
어머니 어디 안 계실까 봐.
내가 그때만 충성.
자, 올려!
내가 그때만 충성 안 하겠다.